We wait for 이 시간에 아! 현승이다! 아, 뭐야, 슈퍼스타 현승이다! 이 시간에 풀을 먹다니요. 좀 그럴 수가 있어요. 아, 왜 그래, 현승아. 여러분들 솔로지옥 보신 분? 현승아, 운동 좀 알려줘. 아는지 모르겠지만 나 매일 혼자 혼자 운동하고 있어. 이제 슬슬 피티도 받고 좀 하려고 파트너가 좀 필요한 것 같아. 아무튼 현승아 안녕. 근데 현승아 왜 예원씨 선택 안 했어? <laughs> 프니엘이 맨날 이거 가지고 놀린다고. 응. 찜닭 시켰다네요. 아, 맛있게 먹어.